안녕하세요. 살림하는 인돌소돌맘입니다. 어제 기름진 야식을 좀 먹었더니 속이 더부룩해서 오전 살림을 하고 가볍게 아침 식사를 해야겠어요. 집에서 살림하는 전업주부의 삶. 티도 안 나는 집안일. 하지만 가족들을 위해 하루 종일 집안일을 하게 되죠. 이러다 끼니를 거를 때도 많고요. 저녁 때가 되면 속이 허해서 짜고 맵고 단 음식을 허겁지겁 먹게 되니 몸에 안 좋을 수도 있고요. 제가 또 애들 입맛이라 아무거나 잘 먹지 않아서 제 입맛에 맞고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 대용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몇 가지 준비해두고 먹는 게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볼게요. 모닝풀 밀켓 간편식 짜먹는 죽 스타터팩이에요. 쇠고기 야채죽, 삼계죽, 전복죽, 양송이 스프 4종류가 있는데요. 저는 쇠고기 야채죽과 양송이 스프 아이와 함께 먹어보려고 준비했어요. 모닝빵 1개 반, 초코과자 3분의 2개, 김밥 3알, 각각이 100kcal씩인데요. 김밥 3알을 먹었다 쳤을 때 배가 안 차서 다른 걸 더 먹게 되죠. 밀켓의 쇠고기 야채죽 이 한 봉지 140g이 100kcal고요. 또 양송이 스프 한 봉지 140g이 125kcal인데요. 출출할 때 이 한 봉지를 먹으면 허기진 속을 기분 좋게 달랠 수 있어요. 짜서 스프를 먹는다? 죽을 먹는다? 저에게는 생소하게 다가왔는데요. 살림 중간에 허기가 져서 하나 짜서 먹었는데 식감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너무 맛있는 거 있죠? 100% 국내 생산 죽에 씹히는 맛이 느껴지니 그냥 한 끼 식사 죽이나 스프를 그냥 짜서 편하게 먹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멸균 처리가 된 제품이라 직사광선 피하고 서늘한 상온에서 보관을 해두고 이렇게 편하게 꺼내 먹으니 좋고요. 봉지째 끓는 물에 5분 정도, 전자레인지에 15초에서 20초가량 데워서 먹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그릇에 담아 그냥 먹어도 또 데워 먹어도 되고요. 쇠고기와 야채들의 건강 밸런스로 고소한 씹히는 맛이 좋은 밀켓 쇠고기 야채죽도 제 입맛에 아주 잘 맞고요. 또 고소한 양송이 원물이 씹히는 밀켓 양송이 스프는 저희 집 둘째 아이도 좋아해서 같이 잘 먹고 있어요. 다음에는 전복죽, 삼계죽도 사서 먹어봐야겠어요.
점심때가 돼서 갑자기 급하게 나가야 될 일이 생겼어요. 밀켓 한 봉지 갖고 나가서 쭉쭉 짜서 먹어야겠어요. 작은 핸드백에 쏙! 어른 손바닥 크기 이 한 봉지가 100kcal. 어디서나 가볍게 쭉 다녀올게요.